누구지? 오픈!
무엇이
똑같을까?
과연 누구랑?
아, 너무해.
바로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영화 해리포터의 도비님.
윙가르 레비오사.
진짜로요?
평행이론 기대된다.
오케이.
오, 시원하게 뻗은 긴 콧날에 살짝 마중 나온 듯 옹골진 입.
아, 이걸 또 비교했네요.
나 도비 입 처음 봐. 대박. 처음 봐.
아, 뭔가 보면 안 될 것 같아.
보면 안 될 것 같은 걸 본 느낌이야. <laughs> 시원시원해 보이는 커다란 귀까지 닮아도 너무 닮았네요.
그래, 귀가 많이 닮았어요. 그래, 귀가 많이 닮았어요.
도비와 여러 가지 키링들. 부정할 수 없는 <laughs> 별명이 항상 이렇게 보고 있어요. 부정하는 순간 오기를 부리는 것밖에 안 되는. 그래서 이거 도비를 항상 달고 다닙니다. 요즘.
본인도 부정할 수 없는 닮은 꼴.
평행이론이 기대된다.
사실 이 두 분에게 평행이론이 존재합니다.
에이, 설마, 진짜?
자, 은하 씨 기대하세요.
으아!
자, 코코님의 EP 앨범 Hear Things의 발매일은 2013년 6월 28일 도비 생일인가?
뭐야?
오피셜로 알려진 도비님의 생일은
와!
6월 28일!
와!
솟아 솟아 맙소사!
이거 진짜로?
진짜로? 코코온 오빠가 일부러 맞췄나? 그리고 도비님을 이어 코코님과 닮은 꼴로 알려진 이분.
네. 아, 또 있구나.
인물이신가 보다. 사람인가 보다.
아, 어.
아, 자세가 완전 똑같아.
바로 국민 MC 유재석님인데요.
우리 계통이 있거든.
그 종족들.
재석이 형이 제일 우리 계통에 성공한 사람.
야, 서로 서로 인정을 했구나.
이마에서부터 콧대, 인중, 입술, 심지어 치아까지 닮은 연예계 대표 도비상.
아, 이걸 왜 합쳐요?
뭐죠?
근데
뭐죠? 이거 왜 이렇게 똑같은 거죠?
와, 진짜 합쳐놓으니까.
데칼코마니가 있다.
눈이 닮았네, 그리고 눈이.
근데 생각보다 되게 닮았네.
데칼코마니처럼 똑 닮은 두 사람.
네.
그라데이션 된.
심지어 혈액형도 같은 B형에
어머, 어머. 수혈도 가능해.
B형이시고.
두 사람 모두 아, 이건 너무 억지 아니에요?
아니, 가봐봐요.
앨범은 여기 다 냈어, 우리.
아니, 가봐봐요. 뭔가 사실이 있겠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두 사람 모두 앨범을 낸 적이 있다는 사실.
뭔가 비밀이 있겠지. 네. 근데
자, 근데 뭐가 있겠지. 맙소사! 이게 끝이라니. 맙소사! 이런 엄청난 평행이론이라뇨.
그냥 닮았네요.
네.
예.
이 몰카야 뭐야?
여러분, 아직 놀라긴 이릅니다.
아, 뭐야? 진짜?
왜요?
또 있어요?
아니, 몇 분이신 거예요? 코크님과 싱크로율 100%를 자랑한다는 분이 있습니다.
누구야?
알 것 같으나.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이분의 정체는 바로바로 딩동댕 유치원의 마스코트 뚝딱이님.
아니, 아, 뚝딱이! 어쩜 이렇게 똑같지?
야,
닮았다.
똑같아.
똑같다.
진짜.
아니, 여러분 아직 잘 모르시겠다고요? 잘 보세요. 세상 모든 소리를 들을 수 있는 큰 귀와 살짝 아련해 보이는 듯한 눈매.
맞아.
저 눈, 와, 똑같아.
진짜 똑같으셔. 눈까지 똑같아.
여기에 초록색 머리를 더해주고 귀여운 언니
우와.
그냥 뚝딱이야.
한 스푼.
인형 코드쿤스트.
그냥 뚝딱이야.
중절모까지 씌워주면 Unbelievable! 싱크로 100% 아니 1000%입니다.
손도 합성했어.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너무너무너무너 닮은 두 사람.
1000%예요, 1000%.
아, 거기다 화려한 패션 <laughs> 센스는 물론 커피를 즐기는 모습까지 똑같은 도플갱어.
와. 와.
진짜 똑같다 근데. 그리고 놀라운 사실 하나 더.
아, 연년생.
89년생인 코크님보다 한 살 위라는 88년생 뚝딱이님.
형이야.
코크님이 닮으신 거네, 뚝딱이님을.
그러니까 도비님, 유재석님, 뚝딱이님까지 천의 얼굴을 가진 코크님 관상 궁금하지 않으세요?
궁금합니다. 전문가님이 아주 놀라운 뭔가가 나올 것 같아요. 결과가.
코쿤 씨 얼굴에서 특이한 거는 세로로 길면서 광골이 좀 나와 있어요. 또 하나 입도 나와 있습니다.
광골이.
그래서 굉장히 책임감 있고 예민하고 직업에 있어서 능력을 인정받는 거예요.
그렇지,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능력을 인정받는 부분은 있는데 이마의 비율이 눈과 코나 입과 턱에 비해서 많이 작아요. 그래서 머리를 드러내는 것보다 지금처럼 모자로 가리는 게 좋고요. 귀가 앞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은 남의 말을 좀 잘 들어야 된다.
남의 말을 잘 들어야 된다.
누구보다 강한 책임감과 음악에 대한 열정까지 모든 게 완벽한 천상 프로듀서 코크님. 아니, 예.
아예 천재지요.
싱크로율 100% 닮아도 너무 닮은 도플갱어 스타 6위는 천의 얼굴 코드쿤스트님이었습니다. 아하.
6입니다.